이십삼 학년도 칠월 모의고사 주요 문항 위주로 해설해 보겠습니다. 오 번 A 플러스 삼 엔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충분한 양의 A, B를 넣어서 반응을 완결시킨다. 그때 B의 N 플러스가 이 엔개 있죠? 그럼 얘가 충분한 양이니까 얘가 전부 다 환원이 되었겠죠. 그럼 전하량으로 이 곱하기 삼 엔, 육 엔이니까 얘도 이 곱하기 삼, M은 삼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 C를 넣었을 때는 얘는 삼 플러스였죠. 이때 C는 일 가니까 일 가짜리는 구 엔개 있어야겠죠. 충분한 양의 C를 넣었다고 했으니까 구 엔 이상 넣어줬겠죠. 그럼 양이온의 양은 <clears throat> 구 엔이 되겠죠. X는 일이다. 틀렸습니다. 실험 일에서 B는 산화제, 실험 일은 위에 거죠. 여기서 B는 자기가 비 삼 플러스가 되죠. 본인이 산화됐으니까 얘는 환원제네요. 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구 번 X몰농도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 오십 밀리리터에 물을 넣어서 이백 밀리리터 만든다. 얘는 몰농도 얼마? 사분의 X몰농도죠. 그럼 여기서 사십 밀리리터를 가져온 거 얘도 사분의 X몰농도겠죠. 그럼 사분의 X몰농도짜리 사십 밀리리터 하면 십 엑스는 반대편 영 점 일 이십 밀리리터 이, X는 영 점 이. 답은 이 번이죠. 십일 번 <clears throat> 두 가지 농, 농도의 A를 만드는 방법이다. A는 화학식량이 백이다. 얘도 몰이랑 밀리몰이랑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하던데 이렇게 적으면 돼요. 팔십 에이, 팔십 에이 더하기 백분의 이 더블유 그램인데 단위가 좀, 아, 이 더블유 그램을 백으로 나누면 몰이 되죠. 단위가 애매하니까 얘를 동그라미 쳐버려요. 어떠한 값을 가지겠지는 물론 단위를 직접 변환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영 점 팔 곱하기 이백오십은 이백이죠. 그 다음 밑에는 십 에이 더하기 백분의 W만큼은 사십 이렇게 되죠. 그럼 다 두 배 해주면 밑에 거를 이렇게 되죠. 그래서 빼주면 육십 에이는 백이십이죠. A는 이입니다. A가 이고 얘가 이니까 위에 식에서 볼까요? 백육십 더하기 어느 만큼은 이백. 그럼 이게 사십 밀리몰이죠. 그럼 얘가 사십 밀리몰이 돼야 되죠. 그럼 요거를 계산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몰이니까 곱하기 천, 백분의 이 더블유 곱하기 천을 했을 때 이십 더블유가 사십, W는 이, 더블유 이, A는 이였으니까 답은 사 번. 십이 번 비알의 산화수는 육만큼 감소한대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그럼 플러스 오란 소리네. 그러려면 얘가 삼이 돼야 되네. 그죠? 그럼 요렇게 되니까 M은 산화수 증가가 일이죠. 그럼 앞에 A가 육이 돼야지 산화수 감소량과 증가량이 같죠. 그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산소 세 개, 여기 삼, H 플러스 여섯 개, 그럼 육 더하기 육분의 삼, 삼분의 십이죠. 답은 사 번입니다. 십삼 번 사, 삼, 사, 삼인데 여기서 B가 이 반응, A는 다 반응했으니까 사 더하기 얼만지 모르겠는데 B가 일, C는 X. 그러면 사, 삼 더했을 때 칠이잖아요. 칠 브이는 칠 몰이네. 그럼 오 브이는 오 몰이니까 X는 사, X가 사니까 이렇게 되죠. 그 다음 A 사 몰, B 이 몰 반응해서 C가 사 몰, 개수도 다 나왔죠. A가 분자량의 두 배, A에 이를 넣으면 얘는 일, 그때 얘는 이분의 오가 돼야 되죠. 질량 보존. 그러면 사 곱하기 이분의 이분의 오는 오, 답은 이 번입니다. 십오 번 피에이치와 피오에이치의 차이. 요 값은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기억을 해둬요. 칠에서 떨어진 거리가 피에이치와 피오에이치가 같다고. 그죠? 그러면 어, A, B 있네. 알파, 베타. 그럼 얘랑 얘랑 떨어진 거리는 전체 떨어진 거리에 어떻게 돼? 절반이죠. 그럼 전체 떨어진 거리가 이거라는 건 얘는 칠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오라는 거지. 그럼 얘는 A는 이거나 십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근데 얘가 십이면 얘는 삼십육이니까 여기에 이를 넣어주면 얘가 십이, 얘는 육, 얘는 팔, 얘는 사. 위에는 그럼 얼마야? 십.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문제 푸시면 돼요.
X는 이다. 맞습니다. 나는 십의 마이너스 사승만큼의 피오에이치, 피오에이치가 사니까 맞습니다. 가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 십의 마이너스 십이, 다에서는 십의 마이너스 팔은 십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십의 사승이네요. 틀렸죠? 답은 삼 번. 십칠 번 엑스와이의 원자 번호는 구, 십오이다. 요렇게, 아, 삼십오네요. 요렇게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X와 Y의 평균 원자량은 구십구이다. 뭐 계산해보면 그렇게 되겠고, 요 조건에서 뭔가 구해내야 돼요. 일 몰 이렇게 되죠. 그럼 중성자 수 구하면 되잖아요. 밑에는 십 더하기 n 빼기 삼십오죠. 위에는 십 더하기 n 더하기 이 빼기 삼십오죠. 는 이십칠분의 이십팔. 요거 차이가 얼마야? 이 차이 나죠. 여긴 차이가 얼마야? 일이죠. 요거 맞춰주면 오십사분의 오십육이 실제 값이 되겠네. 이 값이랑 이 값이 같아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 아무거나 써봐요. 밑에 거 써볼까요? N 빼기 이십오는 오십사, n은 칠십구죠. n에 칠십구를 넣고 여기는 팔십일을 넣었을 때 평균 원자량 구하는 거 해보면 x에 해당하는 건 무조건 십구죠. 그럼 십구짜리를 빼면 y에 해당하는 거의 평균이 팔십이란 소리잖아. 그럼 칠십구와 팔십일 가중평균 써보면 가장 중간인 팔십에서 만나네. 아, 얘가 일 대 일이구나 라는 것까지 알아야 됩니다. 그럼 평균 원자량 칠십구와 팔십일짜리가 일 대 일라고 있다 그랬죠. 그러면 x의 평균 원자량은 팔십, 분자량은 백육십. 그냥 두 배 하면 된다고 했었죠, 수업 때. 그러니까 얘는 맞아요. 다음 일 그램의 요거 봅시다. 팔십일짜리 두 개죠. 밑에 살짝 지우고 갈게요. 백육십이 분의 전체 양성자수. 근데 얘는 어차피 뭐 구하더라도 칠십으로 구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K로 나와도 되죠. 위에도 똑같을 거 아니야, 과정이. 백육십 분의 K가 되겠죠. 그럼 얘 계산해주면 K는 날라가고 백육십 분의 백육십이 답이 맞네요. 다음 자연계에서 존재 비율 칠십구 대 팔십일짜리 일 대 일이었죠? 맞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십팔 번 구성원자 수는 오 이하이다.
그래요. 그러면 일단 생각해야 될 거 요거죠. 이때 각각 x를 맞춰줬을 때 엑스 투 와이, 엑스 투, 와이 포로 x가 밑에 깔리고 위, y가 위로 갔을 때 그 비율이 네 배죠. 이건 결국에 x의 몰수 분의 y의 몰수와 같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되고, 그럼 이렇게 했을 때는 엑스 투 와이 쓰리, 아, 성립하네. 이렇게 보면 되고, 이게 아니면 뭐겠어요? 얘가 엑스와이 포일 수도 있나요? 그럼 얘가 엑스와이예요? 그럼 얘가 엑스와이 쓰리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했을 땐 왜 안 돼요? 뭐 계산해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요게 n분의 일이죠. m은 이십삼 대 이십이가 되니까 여기서 y 세 개 차이가 일인데 여기서 아, m 실제 값이 나오네요. 사십사, 사십육. 이때 얘가 칠십육이다. 엑스와이 쓰리보다 엑스와이 포가 어떻게 돼요? 더 작죠? 분자량이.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가능한 경우만 생각을 해주자면 이 경우입니다. 그러면 얘가 뭐라 그랬어? n분의 일이랑 같죠. 지금은 단위 질량당 전체 원자수지만 지금 구성 원자수가 같잖아요. 단위 질량당 전체 분자수로 봐줘도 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아, 앞에서 그 값도 다시 해보긴 해야 되겠네요. 잠깐만요. 전체 원자수니까 요거에다가 삼분의 일을 다 똑같이 곱해도 m은 이십삼 대 이십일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 사십육이 되겠죠. 그러면 요 상황 많이 해봤죠? 엑스와이 투가 사십육, 엑스와이, 엑스 투 와이가 사십사 더하면 엑스 쓰리 와이 쓰리는 구십, 엑스와이는 삼십, y는 십육, y는 십육, x는 십사 일대 성립한다. 밑에도 보면 성립하겠죠? 육십 더하기 십육이죠. 맞네. 그럼 기역 맞고 x도 맞고 나는 엑스와이가 아니네요. 아니네요. 답은 삼 번입니다. 왜 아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아까 전에 이걸 단위 부피당 전체 원자수라고 봤어요, 제가. 얘가 엑스와이 포, 엑스와이, 엑스와이 쓰리일 때, 그죠?
그럼 단위 질량당 전체 원자수 이십이 곱하기 오분의 일을 하면 단위 질량당 전체 분자수가 나오겠죠. 그럼 얘가 오분의 이십이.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이십삼이죠. 이게 뭐야? n분의 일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얘를 m의 비율을 구해주려면 이분의 이십삼 대 오분의 이십이죠. 숫자가 복잡하죠. 백십오 대 사십사 이렇게 되나요? 그럼 얘가 백십오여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그럼 엑스와이 쓰리가 칠십육, 엑스와이 포가 백십오. 그럼 백십오에서 칠십육을 빼면 어떻게 돼요? Y 한 개가 얼마인지 나오겠죠. 맞나요? 이렇게 구하면 몇, 얼마예요? 삼십구인가요? 삼십구죠? 그럼 얘랑 얘 사이는 칠십팔이 나야 되는데 안 되죠. 그래서 안 돼요. 첫 번째 경우가 맞습니다. 뭐 굳이 이걸 이렇게까지 검증할 필요는 없긴 한데 딱 봐도 안 되겠죠? 다음 십구 번. 처음에 얘가 팔 더블유, 요거는 이십이 더블유, 여기는 십오 더블유, 여기는 육십사 더블유 이렇게 되죠. 근데 밀도분의 일이 같다는 건 밀도도 같다는 소리죠. 그럼 여기서랑 여기서 밀도가 같대요. 그럼 부피가 지금 얘가 일이라면 얘는 팔인 거죠. 이 정도 생각을 해두고, 그 다음 밀도분의 일이 오 대 사면 밀도는 사 대 오라는 거죠. 밀도, 우리가 중화 반응에서 몰농도는 부피분의 몰수이므로 몰수에 대해서 비, 정비례, 부피에 비해서 반비례로 계산한다고 했었죠. 그거 그대로 써볼게요. 밀도인 경우에도 쓴다고 했죠, 일 단원에서. 그럼 사 곱하기 질량은 어떻게 돼? 질량. 질량은 팔분의 십오가 되죠. 처음의 입장에서는. 그 다음 부피는 몰라. 는 오가 되나요? 그죠? 약분해주면 알파가 삼분의 이가 나오죠. 그럼 부피는 증가하는 방향이죠. 일보다 크니까. 그럼 이 대 삼이죠. 얘를 이로 잡는 게 편하겠네. 얘는 십육. 그때 얘는 얼마? 삼. 그럼 얘는 두 배 반응시켰으니까 사. 그럼 몰수비가 얘가 이가 되네. 그죠? 이해되죠? 수업 때 했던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걸 너무 어렵게 푸시면 안 돼요. 그럼 요거 차이는 얼마야? B 사십이 더블유는 십이에 해당하죠.
그럼 비사에 해당하는 건 얼마였어? 비 십사 더블유네. 아, 여기서 반응이 완결점에서 이 대 사 대 사로 반응했구나. 개수 다 나왔죠? 기역 맞습니다. 니은 분자량 질량비가 얼만데? 팔 대 십이 대 아 십사 대 이십이를 일 대 이 대 이로 나눠주면 팔 대 칠 대 십일이네요. 칠분의 팔 맞습니까? 네, 맞네요. 다음, 자, 길이가 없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풀었으면 정답을 준 거예요. 근데 한번 풀어봅시다. 팔 더블유를 이로 잡았으니까 우리가 이건 육, 이십일 더블유는 육, 그러면 삼, 육, 육, 영, 어, 삼, 영, 육 이면 전체 기체의 양 구분의 C는 육. 답이 맞습니다. 이십 번. 표는 뭐 세 가지 줬네요. 음이온수 B가 주어졌고, 음이온수 B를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가와 다가 액성 염기성이겠다. 그 정도 생각해주고, 나는 중성이거나 산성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다. 그리고 요것도 써야겠다. 다 한번 봅시다. 요 두 개를 얻는 게 중요해요. A가 지금 몇 배야? 삼분의 사 배. 여기서는 두 배. 됐을 때 여기서 숫자가 있어야 되죠. 그에 가능한 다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거 적는 순서는 했었죠. Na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요 순서로 적어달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삼분의 사 배 되는 애가 다른 애가 되면 분수가 나오니까 번거롭겠죠. 가능한 경우가 하나밖에 없어요. 얘가 삼이고 얘가 이인 경우, 그리고 얘가 오인 경우. 그럼 어떻게 나트륨은 팔 더하기 이십이? 아, 팔 더하기 사, 십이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십팔 이고 A는 사, B는 사. 이때 성립하나? 보면 나트륨 열여덟 개, 비 마이너스 네 개, A 마이너스 네 개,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몇 개 돼요? 여섯 개가 되나요? 전하량 맞춰주면. 그죠? 그럼 삼 대 이 대 이 만족하네. 그 다음 나를 생각해줘야죠. 나에서는 얘랑 얘가 일단 A 마이너스와 B 마이너스를 낼 건데 그 개수가 같다는 거죠. 그러면 X와 Y의 비율 X 대 Y는 이 대 일이죠. 반드시.
요 상황일 때 개수가 같았잖아. 그러면 굳이 너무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가에서 몇 개야? 육십 밀리리터에 열여덟 개 있죠, 양이온이. 왜 얘 Na 플러스밖에 없잖아요. 그럼 나도 같은 비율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물론 그냥 이렇게 계산해도 돼요. 이거랑 십 더하기 x 더하기 y분의 얘 농도 구할 수 있죠. 이십 밀리리터에 네 개니까 엑스 밀리리터에는 오분의 일 엑스예요. 오분의 일 엑스 더하기 오분의 이 와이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해도 되고, 그러면 저는 요걸 먼저 생각을 했어요. 얘 합쳐진 거 농도 어떻게 될까? 삼십 밀리리터에 양이온이 열두 개 있겠죠? 아, 양이온이구나. 요거 계산할 때 오분의 사 와이로 해야 되네요. 그죠? 이게 지금 뭐야? 얘랑 얘가 이 대 일로 반응할 때 언제든지 이렇게 돼요. 또 해볼까요? 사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일 때 육십 밀리리터에 양이온 몇 개? 스물네 개죠. 그죠? 뭐 하는지 알겠어요? 농도가 항상 같다는 거예요. 일정한 비율일 때는. 그죠? 그러면 얘가 X와 Y로 있을 때도 농도는 얼마였을 거라고? 삼십분의 십이였을 거잖아. 그죠? 여기에서 액성이 산성 또는 중성일 때는 개수의 변화가 없죠? 개수 변화 없어. 부피 변화는 얼만데? 부피 변화는 X 더하기 Y에서 십 밀리리터가 더 들어온 거죠. 그거 모르니까 알파라고 잡아볼게요. 이게 얼만데? 육십분의 십팔이죠. 약분해볼까요? 구. 그럼 얘는 뭐야? 십이분의 구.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란 건 뭐야? 반응 전과 후의 부피비가 삼 대 사라고. X 더하기 Y 분의 십 더하기 X 더하기 Y가 삼분의 사라는 거죠. 맞아요? 그럼 열 배 해줘야지 개수가 맞겠죠? 요 차이가 십이니까 요 차이도 십으로 맞춰줘야지. 그럼 X 더하기 Y는 삼십일 대 성립하네 해서 답은 사 번입니다. 물론 이거 너무 어렵다 하면 지금은 그냥 개수 그대로 구해도 돼요. <clears throat> 근데 요 정도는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요거 구하는 건 조금 더 알겠죠? 나가 액성이 중성 아니면 염기, 아니 중성 아니면은 산성이기 때문에 에이치에이와 에이치투비가 깔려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에 엔에이오에이치를 넣으면 양이온의 개수 변해요? 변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아, 처음에 있던 양이온의 개수만 고려해주면 되겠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있던 거에 개수를 구할 때 앞에서처럼 여기에는 몇 개?
영 점 이 엑스 개, 여기는 영 점 사 와이 개 인데 얘는 이가니까 두 개씩 내겠네. 까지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